십이월 십이일 장전시황 브리핑. 십이월 십일일 뉴욕 증시 마감 브리핑. 지수별 마감 현황. 다우지수 강하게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 경신. 에스앤피 오백 소폭 상승, 역시 최고치 마감. 나스닥 기술주 약세로 하락 마감. 전통산업 가치주 중심으로 시장이 견인된 반면 기술, 에이아이 섹터가 조정을 받으며 지수 간 차별화가 나타남. 시장 핵심 요인. 일. 기술주 약세, 에이아이 거품 우려 재점화. 오라클이 부진한 실적 전망과 과도한 에이아이 투자 계획을 내놓으며 급락. 이 영향으로 엔비디아 등 주요 에이아이 반도체 주가 동반 약세. 결과적으로 나스닥이 조정을 받으며 시장 상단 부담. 이. 금리 인하 기대감 가치주 중심 강세. 연준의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발표가 시장 예상에 부합. 기업 자금 조달 비용 하락 기대, 전통 산업주 금융 소비 섹터 상승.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자금 유입이 확인되며 섹터 로테이션 흐름 지속. 시장 분위기 총평. 기술주 조정 vs 경기 회복 기대가 동시에 나타난 혼조 속 강세 장세. 투자자들은 금리 인하 효과와 경제 견조성을 긍정적으로 평가. 단기적으로는 에이아이 기술주 변동성이 시장 노이즈로 작용 가능. 십이월 십이일 국내 증시 전망 브리핑. 전일 국내 증시 리뷰. 코스피는 약세 마감하며 수급 부담 속 조정 흐름이 이어짐. 다만 연말로 갈수록 이티에프 중심의 자금 유입이 확대되는 흐름은 긍정적 신호. 오늘 국내 증시 핵심 변수. 일. 미국 금리 인하 후 후속 영향. 연준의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이후 시장은 향후 금리 경로 불확실성에 주목. 미국 시장은 경기 기대감과 기술주 약세가 동시에 나타났으며 이는 국내 시장에도 초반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 이. 외국인 수급 방향. 최근 외국인 자금이 일부 회복되는 흐름을 보였지만 기술주 중심의 유출 신호도 있어 코스피 방향성의 핵심 변수가 외국인 매매가 될 가능성. 삼. 환율 변동성. 원달러 환율 흐름에 대해 한국은행이 적극 대응 의지를 언급하면서 환율이 수출주와 외국인 투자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 업종 테마 포인트. 강세 가능성. 바이오 중소형주 중심으로 코스닥 모멘텀 강세 예상. 연말 특유의 이티에프 자금 유입 확대는 시장 하단을 지지할 재료. 부담 요인. 금리, 환율 불확실성으로 인해 대형 기술주는 변동성이 큰 흐름 예상. 글로벌 수급 방향에 따라 아이티 반도체 중심의 조정 가능성 존재. 오늘의 투자 전략. 개장 초반 미국 영향으로 변동성 확대 가능성, 외국인 수급 체크가 최우선. 중후반 환율 안정 여부와 이티에프 자금 유입 흐름에 따라 점진적 반등 가능성. 체크할 섹터. 바이오 코스닥 중소형 강세 지속 가능. 경기 민감 금융주 금리 인하 모멘텀 반영. 기술주 미국발 조정 영향 가능. 백억 부자로 인도해드리는 방목매매 회원 캠프 오픈 채팅방은 무료로 평생 운영됩니다. 아침 시황과 주식 뉴스, 주식 스킬, 주식 철학 등 여러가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은 카톡을 주시기 바랍니다. 카톡 아이디 칠팔백삼만 이천사백십일. 오늘은 여기까지 끝.